네, 통일부 통일정책실장입니다. 어제 그리고 오늘 이틀간에 열렸던 남북 당국회담 실무 접촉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9일부터 6월 10일까지 남북 당국회담을 위한 실무 접촉이 판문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접촉에서 남북은 전체 회의 2회, 수석대표 접촉 8회 등 총 10차례의 접촉을 통해서 회담의 명칭은 남북 당국회담으로 하고 서울에서 6월 12일에서 13일간 회담을 개최하며 회담 대표단은 각기 5명으로 하고 북측 대표단은 경의선 육로를 통해 왕래하는 것에 대해서 합의를 보았습니다. 다만 수석 대표의 급과 의제에 대한 이견은 일부 좁히지를 못하고 협의 결과를 발표문 형식으로 각기 발표를 하였습니다. 수석 대표 급의 경우 우리 측은 남북 간의 현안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권한과 책임을 가진 당국자인 우리 측의 통일부 장관과 북측의 통일전선부 장관의 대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설명하면서 합의를 시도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에 합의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의제와 관련해서 우리 측이 지난 6월 6일 남북 당국 간 회담과 관련한 정부 입장을 밝히면서 제시한 내용이 있고, 이번 접촉에서는 행정적 실무적 문제에 집중해서 논의하였기 때문에 당국 회담의 의제를 일일이 열거하여 제안하기보다는 당면하게 긴급히 해결해야 할 문제로 포괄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보다 적절하다고 보았으나, 북측은 지난 6월 6일 발표한 조평통 대변인 특별 담화문에서 제기한 모든 사안들을 의제로 명시적으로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함에 따라서 이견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오는 12일부터 13일까지 서울에서 개최되는 회담 명칭을 남북 당국회담으로 하게 된 것은 남북 문제의 실질적 협의 해결이 중요하고 새로운 시대, 새로운 남북관계 정립이라는 의미를 고려한 것입니다. 앞으로 이번 회담이 남북 간 신뢰를 쌓아나가는 계기가 되도록 정부로서는 차분하게 회담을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